2023년 6월 재물운, 직장, 사업운과 연애운이 좋은 일주를 설명하면 다음과 같다. 재물운, 직장운, 연애운이 좋은 일주. 갑인, 갑술, 병인, 병술, 무인, 무술, 경인, 경술, 기민, 임술일주. 직장에서는 본인의 능력을 인정을 받고 직책에 따라 업무를 총괄하는 윤택한 직장 생활을 하는 월이 된다. 사업자도 대인관계에서 인덕이 좋아서 흉한 일을 잘 당하지 않고 당하더라도 주변에서 도와주어 일을 해결하면서 크게 피해를 입지 않는다. 또한 갑자기 좋은 일이 잘 발생하고 작은 노력으로 큰 성과를 얻기도 한다. 단, 이 시기에 자존심이 강해지므로 잘 나간다고 타인을 무시하면 아무리 운이 좋아도 타인과 불화 다툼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1. 특히 갑인, 병인, 무인, 경인, 임일주는 6월의 인오술 삼합 중 인목과 오화의 반합, 절반에 해당하는 합으로 화기운이 강하게 들어와서 식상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연애, 결혼에 변화가 생기는 월이다. 즉, 생명은 꽃이 피고 종족 번식이 목적이 되는 시기로 연애운이 좋은 시기가 된다. 이 특히 여자 사주는 자신을 아름답게 하고 싶은 욕망이 발동하여 성형을 하거나 또는 그동안 혼기를 미루었던 일주는 결혼하기에 좋은 월이 되면서 연애운 또한 상승하는 월이 된다. 을사, 을미, 정사, 정미, 기사, 기미, 신사, 신미, 계사, 계미일주. 1. 형제자매 또는 친구, 지인의 도움이 큰 인복이 좋은 월로 이 기회를 잘 이용하며 직장, 조직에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 내어 능력을 인정받으면서 윤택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월이 된다. 이 좋은 기운이 들어왔으니 특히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자신의 감정을 잘 관리하며 대인관계에서 좋은 감정을 유지하면서 자신의 능력과 자신감을 갖고 좋은 결과를 창출하여 안정되고 윤택한 생활을 할 수 있다. 3. 한편 을미, 정미, 기미, 신미, 계미일주는 삼합이 기운이 좋으니 사랑의 운이 상승하면서 연애 관계에서 긍정적인 결과와 유리한 상황을 경험하는 월이 된다. 4. 이러한 시기에는 움츠리지 말고 취미 동아리 모임, 다양한 취미 기반 그룹 모임 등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단체 저녁 식사, 피크닉 또는 모임과 같은 사교 행사 등을 통하여 보다 편안하고 사교적인 환경에서 자연스럽게 이성과 교류하고 친해질 수 있는 더 많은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본인 스펙에 맞는 이성을 만나는 월이 된다.